고등학교 일 학년 아이가 말하는 증상은 전형적인 브레인 포그랑 비슷했는데요. 머리가 답답하다. 그리고 글자를 봐도 들어오지가 않고 집중을 하려고 해도 집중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공부를 이제 해야 되는, 고등학교 들어와서 공부를 해야 되는 시기인데 이런 문제로 인해서 지금 공부를 아예 못하고 있는, 학업을 중단한 상황이었고요. 그렇게 한 뭐 한 달, 두 달을 지내다 보니까 이제 마음도 좀 그럴 거 아니에요. 딴 애들은 다 공부하고 있는데 자기는 공부를 못하고 있다 보니까 우울해지고 불안해지고 이런 것들도 되게 심해졌다고 했습니다. 오늘이 삼 개월째인데 삼 개월 치료를 마치고 오늘 상담을 하면서 물어보니까 이제 이 아이가 되게 좋아졌다는 거예요. 처음 왔을 때에 비해서 한 칠십, 팔십 퍼센트는 좋아졌다. 근데 지난주부터, 지난주 수요일부터인가 조금 다시 나빠졌다 그러는 거예요. 어쨌든 치료가 잘 되고 있었는데 중간에 잠깐 잠깐씩 이렇게 후퇴하는 일들이 좀 생겨요. 근데 그때는 대부분이 보면 하고 연관이 많아요.